네, 일단 이 제품은 발열 면적이 정말 큽니다. 이전에 썼던 제품들은 이제 등판 이 중간 쪽, 이 척추 부분만 따뜻한 그런 느낌이었거든요. 일부분. 근데 이제 열이 올라오는 면적이 이게 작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주 추워지면 솔직히 따뜻한 느낌이 잘 안 들더라고요. 그리고 아무리 발열 온도가 강하더라도 이게 면적이 작으면 오히려 <laughs> 더 신경이 쓰이고 불편합니다. 뭔가 거기만 간지러운 그런 느낌이야. 근데 이 제품의 발열 면적은 거의 등판 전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따뜻한 담요를 이렇게 등 뒤에서 덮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 제품의 최고 장점, 이 목 부분 발열이 정말 좋습니다. 이 목 부분만 따뜻해도 체감 온도가 거의 이 도에서 삼 도 정도 이제 올라간다고 하잖아요. 근데 다른 발열조끼는 이 목 부분이 아예 없거나 아니면 있어도 그게 면적이 너무 작아서 열감이 좀 미미하더라고요. 근데 이 제품은 목 전체를 포근하게 감싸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이렇게 발열 기능이 좋은 덕분에 상체 전체가 좀 많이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
해당 제품이 궁금하다면 아래 제품 보기 클릭해서 바로 확인해보세요.